철과 니켈이 불타는 지옥에서 춤을 추는 뜨거운 금속의 세계를 상상해보세요. 이것이 바로 지구의 심장인 내핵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심장이 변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지구의 내핵이 자전 속도가 느려지고 심지어 자전 방향이 바뀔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종말의 징조일까요? 지구가 스스로 무너져 내릴까요? 알아봅시다. 거대한 양파가 있고 각 층이 지구의 다른 층을 나타낸다고 생각해보세요. 이 양파의 중앙, 즉 절대 닿을 수 없는 부분은 지구의 내부를 나타냅니다. 아무도 발을 들여놓지 않은 신비로운 땅과 같지만 과학자들은 수세기 동안 그 비밀을 밝히기 위해 노력해왔어요. 지각과 맨틀을 지나 지구 중심부 깊숙이 잠수해서 마침내 지표면 아래 2897km까지 내려가 내부 핵에 도달했다고 상상해보세요. 내핵은 단단한 철과 니켈로 이루어진 끓어오르는 뜨거운 금속 덩어리로 매우 뜨거워서 찬란한 흰색으로 빛납니다. 또한 액체로 된 외부 코어로 둘러싸여 있어요. 이 신비로운 장소는 지구상의 다른 어떤 곳과도 다릅니다. 게다가 자체 축을 중심으로 회전하고 있다는 사실도 알아두세요. 내부 중심부는 끊임없이 소용돌이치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열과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불의 토네이도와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구의 이 작은 조각을 연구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지구는 자기장을 생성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 자기장은 태양의 유해한 방사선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때문에 연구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기장은 지구 외핵에서 용융된 금속의 움직임과 지구의 자전으로 인해 만들어져요. 이러한 움직임은 전류를 생성하고 이 전류가 자기장을 만듭니다. 자기장은 우리를 보호하고 지구를 건강하고 안전하게 유지하는 방패와 같은 역할을 해요. 하지만 아직 그 내면에 대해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어떻게 형성된 걸까요? 과학자들은 약 10억 년 전에 굳어지기 시작했다고 생각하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계기가 무엇이었을까요? 또는 예를 들어 내부 핵의 결정 구조는 어떤가요? 육각형 밀집철이라고 불리는 철의 일종으로 생각되지만 실제로 그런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즉 많은 이론이 있지만 안타깝게도 현재로서는 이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다면 아무도 그곳에 갈 수 없다면 과학자들은 어떻게 내부 핵을 연구할까요? 바로 지진학을 이용합니다. 지진학은 지구에 대한 음파 스캐너와 같아요. 지구를 통해 음파를 보내고 그 음파가 어떻게 반사되는지 측정해서 내부에 무엇이 있는지 확인하죠. 이것이 바로 1930년대에 우리가 내부 핵을 발견한 방법이에요. 특수 지진학 기계로 음파를 듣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갑자기 펑 하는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지금까지 들었던 여느 소리와는 다른 소리인데 이유를 설명할 수 없어요. 계속 듣다 보면 핑 하는 소리가 다시 들려요. 그리고 또 다시. 음파가 지구 중심에 닿을 때마다 이 핑 하는 소리가 난다는 걸 깨닫기 시작해요.
데이터를 점점 더 많이 연구한 결과 마침내 지구에는 단단한 내부 핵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어요. 이 발견은 큰 돌파구였고 지구 내부에 무엇이 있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현재 과학자들은 지구 내부에 무엇이 있는지 연구할 때도 이와 같은 방법을 사용해요. 지진이 발생하면 파형이 지구를 통과하면서 내핵을 포함한 여러 지층에서 반사돼요. 과학자들은 이 파동을 연구함으로써 밀도 및 온도와 같은 내부 핵의 속성을 알 수 있어요. 과학자들은 기본적으로 작은 단서들을 모아 미스테리를 풀어나가고 있고 새로운 발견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미스테리를 이해하는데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어요. 지구 내부 핵은 지구의 독특하고 매혹적인 부분이에요. 이곳은 물리법칙이 표현과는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는 곳이고 과학자들이 여전히 많은 미스테리를 풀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곳이기도 해요. 그중 하나가 바로 어떤 이유로 지구의 심장이 돌기를 멈추려고 한다는 겁니다. 이에 대한 새로운 연구가 네이처 지구과학에 발표됐어요. 중국 북경대학교의 연구진에 의해 이루어졌는데요. 과학자들은 내부 핵의 회전 속도가 상당히 느려졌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었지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속도 저하는 2009년부터 시작됐다고 해요. 그리고 그게 다가 아닙니다. 연구팀은 또한 내부 코어의 회전이 역전될 수 있음을 시사했어요. 수백만 년 동안 돌고 있던 이 뜨거운 철과 니켈공이 속도가 느려지고 방향을 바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팽이가 느려지기 시작하는 것과 비슷하지만 지구의 중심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이 다르죠. 과학자들은 이 발견에 대해 꽤 오랫동안 의아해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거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글쎄요, 더 큰 패턴이 작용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러한 내핵의 자전 변화는 지구 맨틀과 지구 외핵의 자기장의 영향 때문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맨틀과 외핵이 내핵에 영향을 미쳐 내핵의 회전 속도가 느려지고 방향이 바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 연구 이전에 과학자들은 내핵이 지구 지각보다 빠르게 회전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정보는 지구 맨틀의 중력 효과와 외핵의 자기장으로 인해 내핵이 느려지고 있음을 시사하죠. 연구원들이 1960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데이터를 자세히 살펴본 결과 지구 내부 핵의 자전이 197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일관되게 유지되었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 전에 1970년대 초에 또 다른 자전 속도 저하 또는 반전 현상이 일어났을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도 발견했죠. 내부 코어의 회전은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과 같아서 일정 시간 동안 속도를 높이고 속도를 늦추고 방향을 바꾸기도 해요. 연구원들은 이러한 전환이 70년 정도마다 일어난다고 추정하는데 아주 빠른 속도죠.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요? 안타깝게도 우리는 아직 그 이유를 모릅니다. 지구의 내부 핵이 때때로 멈췄다가 다른 방향으로 돌기 시작하는 정확한 이유는 아직 잘 알려져 있지 않아요.
하지만 과학자들은 단단한 내부 핵과 주변의 녹은 외부 핵 사이의 복잡한 상호작용 때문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노심의 온도, 압력, 구성 성분의 변화, 노심 내부의 물질 이동 등 다양한 요인이 작용할 수 있어요. 또한 앞서 말했듯이 지구의 자기장과 주변 맨틀의 중력도 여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내부 핵의 자전 변화의 메커니즘을 완전히 이해하려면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해요. 그렇다면 세상은 종말을 맞을까요? 다행히도 아닙니다. 아직은요. 지금 내부 핵의 방향이 바뀌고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의 종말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번 발견이 큰 문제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지구 표면의 생명체는 별다른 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사실 이건 우리가 매일 더 많은 것을 알아가고 있는 지구 내부의 흥미로운 부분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안심하고 말씀하셔도 돼요. 대격변은 일어나지 않고 있어요. 게다가 호주 국립대학교의 지구물리학자인 흐르보의 트칼치치에 따르면 지구 내부의 핵은 10년 전보다 더 빠르게 회전하고 있고 지구의 나머지 부분과 더 잘 동기화되어 있다고 해요. 대체로 이 새로운 연구는 지구 내부 핵에 대한 이야기에 이상한 반전을 더했고 과학자들은 이 신비한 장소에 대해 아직 발견해야 할 것이 더 많다고 믿습니다. 지구의 중심부에 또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지 누가 알겠어요. 가능성은 무궁무진해요. 그러니까 계속 연구하며 이 놀라운 행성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